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오고 싶어서 휴게소도 안 들리고 달려왔다. 그런데도 4시간이나 걸렸다. 그래도 즐겁기만 하다. 이틀 전 토요일이었죠. 강일홍의 클로즈업이 대전 월드컵 경기장 자선축구대회에서 만난 영웅시대 팬분 중 한 명은 설레임으로 온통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경기도 포천에서 왔다는 이분은 마치 가을 소풍을 온 기분이라며 행복해 했습니다. 현장에서 마주친 영웅시대 팬들은 하늘색 물결 속에서도 축구선수 임영웅의 백넘버 10번 유니폼을 입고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날 그라운드에서 맹활약한 임영웅과 함께하며 모처럼 가을 소풍 같은 축제를 만끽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축구에서는 임영웅팀이 한 점 차이로 졌습니다. 임영웅팀과 기성용팀 경기의 최종 스코어는 3대 4였습니다. 승부는 아쉬웠지만 열과 성을 다한 후회 없는 경기로 모두 찬사를 보낸 환상의 결과로 기록됐습니다. 자선 경기대회의 취지에 맞게 양팀 선수들은 모두 유쾌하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경기에 빠져들었습니다. 빅 이벤트 경기답게 양팀 전력도 국가대표급으로 막강했고 이를 지켜보는 관중들 역시 모처럼 맛보는 이색 축제에 환호했습니다. 임영웅이 주장으로 나선 팀 히어로에는 임영웅을 비롯해 김영광, 이로운, 가소련, 오반석, 조원희, 민경현, 이정진, 전원석, 정운찬, 박명수, 이수빈, 한대중, 나성수, 이승열, 김대광, 김선우, 조영준, 이종호, 전종혁이 포진했습니다. 기성용의 팀 기성용에는 기성용, 이범영, 김창수, 오스마르, 임상협, 감스트, 정조국, 지동원, 궤도, 한승우, 고요한, 정호연, 김봉수, 이희균, 신광훈, 바밤바, 윤석영, 이근호, 박주호, 박승욱, 곽윤기, 이청용, 조영욱, 말왕 등 24명이 출전했습니다.
주인공은 어디서든 빛나게 마련입니다. 예상하고 기대했던 대로 임영웅의 독보적인 활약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팀 히어로 주장 임영웅은 대전 월드컵 경기장 그라운드 위에서 축구에 대한 남다른 사랑과 기부 히어로의 면모를 동시에 보여줬습니다. 임영웅은 특유의 열정으로 그라운드를 누볐습니다. 움직임 하나, 손짓 하나에도 팬들의 환호와 탄성이 터졌습니다. 국가대표급 축구 실력자답게 임영웅은 활발한 움직임으로 뛰어난 축구 실력을 뽐냈습니다. 이날 임영웅은 직접 골을 넣지 못했지만 후반 19분에 전원석에게 예리한 침투 패스로 도움골을 기록했습니다. 절묘하게 연결된 이 패스는 전원석이 멋진 역전골을 넣으며 팀의 전환점을 만드는 계기가 됐습니다. 왼팔에 낀 노란색 주장 완장이 유난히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스페셜 무대가 된 하프타임 쇼는 그야말로 열기의 도가니였습니다. 마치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이 장면은 이전까지 볼 수 없었던 스타디움 그라운드 위에 펼쳐진 가장 핫한 스포츠 이벤트로 기록될 만한 순간들을 연출해냈습니다. 불과 몇 분 전까지 축구선수로 구슬땀을 흘리던 임영웅이 선글라스를 끼고 무대에 선 모습은 마치 마술처럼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히트곡인 히어로와 Do or Die, Home 등을 열창하며 약 3만 5천여 명의 관중을 열광시켰습니다. 임영웅의 초대형 콘서트 열기는 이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확인됐지만 이번 자선축구대회 하프타임 쇼 무대는 사회 취약계층 지원이라는 기부 이벤트와 맞물리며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단순한 공연이 아닌 팬들과의 소통의 장으로 거듭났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영웅시대의 역할이 컸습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옆에서 지켜보는 것만으로 감동입니다. 작은 제스처 하나만으로도 이심전심 통하는 일심동체의 모습은 늘 특별합니다. 영웅시대의 아낌없는 응원과 임영웅의 열정적인 무대는 이날도 관중석의 모든 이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됐습니다. 이번 자선축구 행사를 통해 임영웅은 또 한 번 선한 영향력의 주인공으로 거듭났습니다. 임영웅의 활동은 단순한 스타의 이미지를 넘어 사회 전반의 나눔과 배려, 이웃사랑의 긍정적인 영향을 확산시키는 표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선축구대회가 열린 이날 대전 월드컵 경기장 주변은 평소 임영웅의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열기가 이채로웠습니다.
온통 하늘색 물결이 뒤덮이며 콘서트 때와 똑같은 모습이 연출됐기 때문입니다. 쉼터를 만들고 포토존을 설치하고 별도 화장실도 여유있게 비치했습니다. 전국에서 몰려든 영웅시대를 향한 임영웅의 배려 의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대절버스를 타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었지만 대전역부터 지하철로 이동하신 분들은 월드컵 경기장역에 내리자마자 바로 굿즈 판매대와 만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대중교통을 타고 현장을 찾은 분들은 대부분 하늘색 티를 입고 마치 소풍을 온 듯 들뜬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335 무리를 지어 웃음꽃이 피는 가운데 한 중년의 어머니가 20대 딸과 함께 손잡고 걸어가는 모습은 이채로웠습니다. 현장에서 펼쳐진 영웅시대 팬들의 즉석 공연은 보기만 해도 눈물겹도록 뜨겁게 뭉클해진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콘서트 때마다 공연장 밖에서부터 벌어지는 진풍경인데요. 이날 또 하늘색 티를 일사불란하게 갖춰 입고 춤추고 노래하는 분들은 인기 폭발이었습니다. 그만큼 즉석 공연에 대한 팬들의 호응은 뜨겁습니다. 익숙한 노래와 율동이 찡한 공감대를 이루며 마치 임영웅을 만나는 것처럼 반갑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저마다 함께 박수치고 춤추고 호응하며 환호를 보내줍니다. 이날 월드컵 경기장 주변에서 만난 분들은 대부분 새벽 이른 시간부터 서둘러 출발했다고 말했습니다. 안양에서 왔다는 영웅시대 팬은 간밤에 잠을 거의 못 잤다. 어렸을 적 소풍 가기 전날의 설레임을 다시 느꼈다. 너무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에서 온 영시 팬 중 한 분도 마치 새로운 삶을 얻은 것처럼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분은 몸이 많이 안 좋을 때 아는 언니 소개로 임영웅을 알게 됐다. 콘서트장을 다니며 임영웅에 매료되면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건강하게 거듭났다고 했습니다. 부부가 검은색 선글라스와 커플티를 맞춰 입고 즐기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누가 봐도 부러워할 만큼 부부 금실이 넘쳐나 보였는데요. 60대라고 밝힌 이 부부는 모두 임영웅 덕분이다. 임영웅처럼 늘 배려하며 살고자 노력한다고 말했습니다.
6학년. <laughs> 네네. <laughs> 네. 아, 네, 그래요. 영웅님 덕분이에요. 다. 감사할 뿐이죠. 네네. 젊음의 비결. 아, 영웅이처럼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아주 좋은 일 많이 하고 좋은 생각 많이 하고 이렇다 보니까 아유, 나이가 뭐 나이 못지않게 젊게 이렇게 살 수 있는 비결 같습니다.
임영웅 팬들은 남녀노소가 따로 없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지만 한 초등학생이 포토존에서 보여준 홈 챌린지 율동은 탄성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어린이 팬들도 많았는데 한결같이 노래 잘 부르고 잘생겨서 좋다며 임영웅의 매력을 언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임영웅 삼촌 왜 좋아? 멋지니까. 잘생기고 노래 잘 불러서.
영웅시대와 관객들은 축구 이벤트에도 관심이 높았지만 축구장 밖에서부터 펼쳐진 식전 행사에 더 즐거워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경기장 밖에 주차장에는 입구부터 전국에서 달려온 대형 버스로 가득 차 진풍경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지난 토요일에 있었던 대전 월드컵 경기장 자선축구대회 이모저모를 리뷰 형식으로 짚어봤는데요. 노래도 방송도 영화도 CF도 그리고 축구까지 임영웅이 하면 뭐든 다르게 보인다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국민 가수로 우뚝 선 임영웅은 축구와 꾸준한 인연을 이어가고 있고 지난해 4월엔 FC서울 홈 경기에서 직접 시축과 축하 공연을 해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초등학생 시절 축구선수로 활약했던 임영웅은 평소 기성용 등 국가대표들과도 친분이 돈독합니다. 이번 자선축구대회는 여러가지 의미가 복합적으로 함축돼 있지만 임영웅이 평소 보여준 선한 영향력의 결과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경기는 비록 3대4로 졌으나 임영웅과 팀 히어로는 팬들에게 더 밝고 환한 미소로 감사 인사를 전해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번 대전 월드컵 경기장 자선축구대회에서 팬들은 전심전력을 다해 뛰는 축구선수 임영웅과 하프타임쇼의 열정적인 무대까지 동시에 지켜봤습니다. 울컥한 감동과 함께 모두에게 기부와 나눔의 의미를 아로새긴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